좋은 부동산 상품이란 어떤 상품일까요? 입지, 주변 환경, 개발 호재? 아무리 내 마음에 든 좋은 상품이라도 결국 우리는 돈 앞에서 투자를 망설이고 마는 것이 현실인데요. 그래서 분양권 전매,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무이자 대출, 담보대출 칠십 퍼센트까지 대출 규제에서 자유로운 상품, 좋은 부동산 상품의 기준, 돈과 실속을 전부 챙긴 잠실 유일의 오피스텔, 잠실 에스뜨레야 오피스텔을 소개합니다. 종합 입지 환경 먼저 살펴볼까요? 오피스텔의 위치는 잠실 방이동 사십칠 다시 육 번지로 이 호선 잠실역, 팔 호선 목천 토성역, 구 호선 한성백제역의 이, 팔, 구 호선 트리플 역세권, 또한 도보 십 분 거리에 롯데타워, 석촌호수, 올림픽공원 등 국내 최고 수준의 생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배후 수요 역시 잠실이 관광특구로 선정되며 대규모 업무시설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고요. 마이스 산업 국제교류지구 개발, 강남권역 대비 저렴한 임대료로 인한 임차 수요 유입까지 기대되고 있습니다. 트리플 역세권, 쾌적한 수변 라이프, 대규모 쇼핑 문화 특구, 풍부한 배후 수요까지 잠실 에스뜨레야를 눈여겨보셔야 하는 이유입니다. 공급 타입은 전체 구십 실 공급으로 A타입과 B타입 각각 일 점 오 룸과 이 룸으로 공급되고요. 전용 십이 평부터 십오 점 오 평의 아파트 대체 상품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 타입에 따라 풀옵션으로 냉장고, 오븐, 세탁기, 건조기, 에어드레서, 팬트리, 자동 도어락까지 기본 가전 탄탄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넉넉한 주차 공간, 세대당 한 대까지 주차 가능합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분양가에 대한 얘기를 해보자고요. 좋은 부동산 상품이라면 투자에 걸림돌이 있어서는 안 되겠죠? 전체 구십 실 분양가 전매 가능합니다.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무이자 대출, 담보대출은 칠십 퍼센트까지 가능해서 투자에 대한 부담, 걱정, 고민 확 줄여드립니다. 올 봄 에스뜨레야 주변 신규 분양하는 오피스텔은 전용 십일 점 삼 평에 팔억 원, 전용 십칠 점 육 평에 십이억 원으로 분양가가 책정되어 있는데요. 잠실 에스뜨레야 오피스텔은 전용 십일 점 구 평형에 육억 이천, 전용 십오 점 오 평형에 팔억 일천입니다. 보신 것처럼 가격 경쟁력, 분양가 부담, 합리적 투자 확실합니다. 좋은 부동산 상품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우리 더 이상 돈 하지 말고 지금 바로 돈을 잡자고요. 망설이지 말고 연락주세요. 현직 분양상담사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